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두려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어제 함께 살펴보았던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이었습니다. 누가복음을 제외한 세 복음서에는 이 오병이어 사건 후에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이 또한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만나를 먹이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요한은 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을 기록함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제자들과 함께하는 분임을 기록하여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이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다라고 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무리가 예수님을 붙잡아 왕으로 삼으려 해서 그래서 그들을 피해 조용히 산으로 떠나가셨다라고 글이 기록하였죠. 제자들은 날이 저문 후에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그 폭이 길게는 이십일 킬로미터가 되고 짧게는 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호수, 우리가 갈릴리 바다라고도 불리울 정도로 넓은 그런 지경을 갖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노를 저어서 십여 리쯤 갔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노를 저어서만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를 간 셈이니 얼마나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 배가 요동치기 시작하지요. 오늘 본문 십칠 절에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라고 기록합니다. 이 어두웠고의 원래적 의미를 살펴보니 어둠이 생겼다라고 그렇게 직역됩니다. 물리적으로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계시지 않았는데 이를 반영하듯 그들 가운데 어둠이 생겼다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을 빛으로 소개하고 있죠. 빛이 떠나니 어둠이 온 것처럼 그들 가운데 오늘 어둠이 생겼다라고 그리 기록합니다. 제자들은 두려워졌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큰 바람과 큰 파도가 일기 시작하니 그 두려움은 더하여졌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두려움을 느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호수를 건너는 시간이 밤이라는 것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는 그 상황이 그들에게는 밤이었던 것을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지 않은 결과는 큰 바람과 파도였죠. 그들은 그 모든 원인이 예수님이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어두운 밤중에 풍랑과 사투를 벌이는 제자들은 그래서 큰 두려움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두려움이 극에 달한 것은 예수님이 호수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오실 때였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마가복음에는 제자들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하기도 하였지요. 제자들에게 어두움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며 물 위를 걸어서 어두움 속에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알아보는 눈이 가려져 있는 인식과 지각의 마비 상태를 보여줍니다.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셨지만 자기 백성이 알아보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인간은 근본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만 스스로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불안함은 영적 갈급함, 굶주림입니다. 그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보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외로움이나 소외감이 파도처럼 다가올 뿐이죠. 왜냐하면 그 불안함은 나보다 크신, 그래서 나를 채울 수 있는 그 존재를 만나야만 해소되는 욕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본문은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아주 단순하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이유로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가 스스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받아들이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인식과 지각에 어둠이 온 이들에게 예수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에고 에이미, 나는 무엇이다 라는 표현이 여러 차례 나오지만 그런 표현들도 예수님을 온전히 다 설명해내지는 못하지요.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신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 앞에 단 한마디, 나다 라고 말씀하셨을 뿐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모세에게 나타나 하나님을 말씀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that I am. 오늘 에고 에이미와 같은 의미이죠. 예수님에 대해 그 어떤 다른 것을 비교해서 설명해도 그러나 예수님을 충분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단지 나다라는 단 한마디로 당신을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내고 계십니다. 모세에게 나타났던 하나님처럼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찾아와서 당신을 드러내실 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잊은 백성을 찾아오셔서 노예로 지내며 고통당하면서 자유와 해방을 꿈꾸지 못하는 당신의 백성들, 삶을 위협하는 수많은 문제 속에서 자신의 힘으로 아둥바둥 거리는 연약한 백성을 친히 찾아오셔서 이제 내가 왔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오늘 풍랑 가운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영접하여 개인의 구주로 지각하고 인식하고 믿음으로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풍랑 가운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어둠 속의 제자들과 동일한 모습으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며 목사이고 목회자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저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이 거기에 있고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잘 알지만 나와는 개인적인 친분이 없고 그저 멀리 있는 그런 분으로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왔다라고 고백하는 간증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부정하진 않지만 그분이 일하심을 잘 알고 있지만 그분이 나와 직접적인 관계와 나와 개인적인 소통과 교제함이 없다면 사실 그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아직 성령이 각자에게 오시기 전 제자들은 물리적으로 떠나 있는 예수님이 그들 곁에 계시지 않으니 그들은 이내 어둠 가운데 거하게 되고 하나님 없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전락합니다. 요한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마치 출애굽 백성들에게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바로 그 예수님인 것과 바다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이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확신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제 아무리 큰 파도와 바람과 어둠 가운데서 우리 삶의 힘겨운 인생의 노를 젓는다 할지라도 두려움과 절망을 넘어서는 그런 소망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가 어디 있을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어둠을 뚫고 물 위를 걸어 달려오셔서 그곳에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물 건너편으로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제자들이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라고 말씀하여 주신 대로 오늘 칠흑 같은 어두움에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과 풍랑으로 오도 가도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두려워했던 제자들처럼 우리 광야 나그네 길 인생길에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 수많은 그 어떤 두려움과 떨림과 절망의 순간에 놓여져 있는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그 사랑이 그 모든 두려움을 내어 쫓아 그곳에 함께 계셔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그 음성 붙들고 끝까지 우리네 인생 호수 건너편까지 다다르는 그런 저희들의 발걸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내 피할 반석이요 산성이요 요새 되신 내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